안녕하세요. 이제 저번에 리뷰했던 6가지 공포의 엘리베이터의 다음인 7번째 미자귀 엘리베이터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 미자귀는 사고로 인해 죽은 고라니와 사람이 영혼을 합쳐진 반인만마 켄타우로스 귀신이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런 형태인데요. 이렇게 표지판 하나랑 미자귀 피규어, 차, 이렇게 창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미자귀 피규어를 한번 조정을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허리를 살짝 숙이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앞발을 쫙 굴릴 수가 있고요. 그때 했던 현혹귀랑 비슷한 느낌인데요. 이번에도 미자귀의 창을 이렇게 쫙 현혹귀의 그 시계바늘 창처럼 이렇게 위로 올렸다 내렸다 기믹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여덟 번째 귀신은요, 살인귀입니다. 이렇게 넝쿨집게가 나오는 기믹이 있습니다. 넝쿨집게는 근데 일단 살인귀가 보통 귀신들보다 좀 더 큰 거는 알고 계실 거예요. 위에는 각종 동물들이 올라가 있고요. 옆쪽에 거미줄이 한 개 있습니다. 그리고 살인귀의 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살인귀 꾸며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개씩 올려주고요. 여기 넝쿨집게인데 이거를 이렇게 쫙 당겨주면 벨트가 이렇게 쫙 나와요. 이것도 피규어 선 같은 구조라 이렇게 딱 쥐어주고 이렇게 딱 올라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하면 이렇게 쫙 이런 형태죠. 근데 이게 조금 크다 보니까 엘리베이터가 잘 안 닫힐 수도 있어서 어떻게 하기가 좀 그렇고요. 이게 원래는 납작했던 게 이건 동그라미 형식인 것 같은데 이게 연결 형태가. 자, 여덟 번째가 아니라 아홉 번째 엘리베이터는 마녀인데요. 표정이 변한다고 하고 빗자루도 하네요.
이렇게 생겼고요. 마녀라 그런지 이런 이렇게 책에 있습니다. 마녀인데 아까 살인기에 있었던 이게 뱀이더라고요. 뱀과 까마귀 한 개가 있고요. 빗자루. 빗자루는 얇은 부분을 우선 손에 넣어주고 내려주면 돼요. 그럼 이렇게 마녀가 되고요. 자, 이제 표정이 변합니다. 모자를 내리고 열면 신비 얼굴이 되고요. 다시 내렸다 올리면 마녀편의 의뢰인 얼굴이 됩니다. 다시 또 내리고 올리면 마녀 얼굴이 되죠. 이 세 가지 얼굴을 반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마녀를 분리를 해서 다시 액세서리들을 꽂아주겠습니다. 근데 마녀를 다시 여기 넣으려면 앞에 있는 이 솥을 떼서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 솥단지가 요렇게 돼 있는데요. 요렇게 말고 이렇게 이 구조로 끼워주시면 이렇게 마녀 엘리베이터가 닫히고, 이게 가끔 좀 잘 못하면 이게 요렇게 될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다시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럼 이제 10번째 엘리베이터는 잭오랜턴인데 건전지가 필요하고요. 건전지가 처음 제품에 들어있습니다. 이름표가 빠졌네요. 자, 잭오랜턴 XR 열어보겠습니다. 이번엔 좀 구성이 조금 있죠. Fireball 2개, 사탕인데요. 사탕 바구니, 사탕 1개, 화염낫 1개, 불꽃 2개가 들어있는데요. 한번 이렇게 호박꼭지를 누르면 불빛이 들어와요. 잠시 후에 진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화염낫 끼우고 fireball을 한 개 뜯어서 손에 끼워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불을 끼워주면 진짜 잭오랜턴의 진짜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자, 마지막 엘리베이터인데요. 은홍귀. 마지막 보스였어요. 은혼초 꽃가루를 퍼뜨려 상대를 좀비로 만들어버리는 귀신이었고요. 보여드릴게요. 구성은 은혼초 1개, 은혼초, 들깨 좀비 1개와 은홍귀 1개입니다. 이게 좀 멀리 나가니까 좀 한번 막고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머리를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원래 잠시만요. 이런 구조인데 여기 안에 은혼초 폭탄이 들어있어요. 은혼초 폭탄을 이렇게 넣고 이게 시간이 지나면 잘 안 발사돼서 분리를 하고 넣는 게 좋습니다. 발사! 좀 더 멀리 나가요. 평소에. 이게 좀 세 개를 한꺼번에 잘 넣으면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은혼초 세 개를 꾹 누르면서 넣어주면 쫙! 이게 발사가 되는 형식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은홍귀가 일단 좀 끼우기가 힘든 구조예요. 밑에 이게 4칸이고 들깨 좀비까지 2칸이어서 이게 꽉 차야 되는, 이 16칸이 꽉 차야 되는데요. 우선 뒤쪽 4칸에 은홍귀를 끼워 넣습니다. 그 다음에 살짝 손을 들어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칸을 닫고 얘를 넣어주면 은홍귀가 닫힙니다. 자, 이렇게 공포의 엘리베이터 저번 시간까지 합쳐서 총 11개를 모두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귀신 커스텀 피규어들이 이렇게 돼 있는 멋있는 귀신, 멋있고 무섭는 귀신 피규어들을 리뷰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장난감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